자, 오늘의 요리는 파파야 샐러드. 태국에서는 송땀이라고 이야기 많이 하죠. 하지만 태국만 먹는 게 아니라 파파야를 재배하고 있는 곳은 거의 대부분 파파야 샐러드를 만들어 먹고요. 우리나라 김치처럼 파파야 샐러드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제가 파파야 샐러드 전문점을 가니까 한 육십여 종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파파야 샐러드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파야를 좀 따갖고 왔거든요. 이 파파야는 한두 명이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데 이렇게 약간 익어가는 듯한 이런 파파야가 우리 식감에도 그렇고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요, 파파야를 할 때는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필러로 벗겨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필러로 벗겨 주시고 난 다음엔 요게 채칼이에요. 보통은 채칼을 우리가 칼로도 쓸 수 있지만 아, 사실 이렇게 다양하게 아, 만들어낼 수 있는 채칼이 있으니까 이 채칼을 이용하시면 손쉽게 파파야 샐러드를 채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오은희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지금 파파야 샐러드 재료로는 간단하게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파파야, 그다음에 이제 식감, 맛있는 그 식감을 해서 오이 하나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파프리카, 그리고 이제 소스는 제가 지금 미리서 좀 전에 갈았어요.
예, 비법입니다.
네, 여기에는 마늘, 그다음에 그 마른 새우하고요, 피시 소스가 들어갑니다. 이 피시 소스. 네, 그리고 설탕 대신 사과가 하나 들어갔고요. 레몬즙, 이게 다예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 채칼을 이용해서 쓸 거예요. 요렇게 잘게 뜯어져요.
네, 그린 파파야에는 파파인 성분이 풍부해서 소화작용을 도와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약간 미끌거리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꼭 끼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 이게 미끌거리다 보면 채칼에 혹시라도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장갑을 껴주시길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파프리카는 제가 좀 전에 미리서 좀 썰었어요.
예.
이거 넣고요. 그다음에 제가 좀 전에 만들어 놓은 소스, 소스를 넣고 버무리면 끝납니다.
음.
오늘 촬영 어땠어요?
어, 이런 자리를 통해 가지고 기후변화가 우리 주변에 어떻게 지금 오고 있는지, 또 이렇게 식탁에 어, 우리나라 어, 관행채소도 있지만 열대과일을 신선하게 바로 그 자리에서 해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조, 보여드릴 수 있어 가지고 너무 좋은 어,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열대작물이 단순하게 작물 하나를 키우는 게 아니라 그들과 우리가 함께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농장 하시면서 그분들이 이렇게 와서 보고 파파야 하나 본인들이 익숙했던 과일들이 여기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라지 않, 않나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고, 또 하나는 제가 키우는 방법이 조금 어설프거나 잘못됐으면 바로 지적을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면 안 된다, 내지는 어떻게 하면 더 좋겠다, 이렇게 또 조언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한테는 또 그분들이 고객이자 스승님이기도 합니다. 와, 잘 만들었어요.